안녕하세요, 팩트입니다.
오늘은 앤텔레콤 멤버십을 통해서 가상계좌를 이용해서 한번 요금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멤버십 어플 바로 켜주도록 하고요. 이 중에 이제 가상계좌 발급 및 조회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상계좌 발급 조회를 누르면요, 최근에 사용한 가상계좌도 나와 있고 KB 하나은행, 그 다음에 IBK 기업은행, 우리은행 이렇게 은행별로 가상계좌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오늘 우리은행으로 한번 발급받아 볼게요. 발급이 완료됐습니다 라고 뜨면은 이제 여기 우리은행 쪽에 계좌번호가 생겼죠. 그래서 이쪽으로 제가 입금을 하면은 저에게 이제 또 충전이 되는 그런 가상계좌를 발급받는 겁니다. 가상계좌 변경을 원하실 경우에는 따로 또 고객센터로 연락해 주셔서 충전해 주시면 되고요. 계좌이체는 송금만 가능하다는 거, 그 다음에 입금 단위는 만원, 3만원, 5만원, 10만원이세요. 그래서 이거 이 점 참고하셔서 세 가지 중에 원하는 은행에 가상계좌에 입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가상계좌로 요금 충전하는 법을 알아봤는데요. 정말 간단하죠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나중에 참고해 주셔서 고객님들께 이렇게 또 편하게 충전하실 수 있다라고 설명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영상 유용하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